쌤 나무늘보 같아요.
야,
한 줄밖에 안 남았어요.
주토피아에 나올 것 같은데.
민, 민지야.
자, 닥쳐봐요.
왜 아래 떨어졌어?
아, 알겠어.
아 선우야.
냅둬, 선우야! 뒤에 빨리 가야 된단 말이야! 얘들아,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
선우 착한 짓 했는데 욕 먹었다.
감소하는 수중산소 농도는요.
나쁜
서식지에 영향을 끼쳐요, 안 끼쳐요?
사요.
끼쳐요. 한번 끊어주시고요.
끼쳐요.
자, 그랬더니 막 많은 애들을요 죽이거나 쫓아낸 더 빈번한 산소가 줄어드니까는 풍부해요, 결핍이에요? 결핍이에요. 자, 그래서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요, 얘들아 현재 분사가요, 이거 옥시즌 꾸며줍니다. 그래서 떨어지고 있는 이라고 해서 얘 무슨 행 진행.
아.
얘 레벨 수준인데 어디 안에서? 물 안에서. 어머, levels next 단수야 복수야?
레벨 자, 하.
복수니까 have죠. 그래서 이 수준이요.
휴.
have 뭐 선생님이 한심하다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선생님 말고요.
갖고 있는데요.
와, 와.
아 선생님 너무 자랑스러워 네.
쌤 에스파, 에스파.
포텐셜 들어갑니다.
쌤 민터.
어여, 어, 근데 어제 내가 아무튼 이따가 얘기하고요.
네.
잠재력을 갖고 있어요. 근데 그 잠재력은 무슨 잠재력이냐? to부정사가 뒤에서 무슨 치 수식하는 거예요?
푸치.
후치. 그래서 영향을 주는데요.
푸치, 푸치.
어디에 영향을 주느냐? habitat 많이 들어봤죠? 무슨 지?
서식 서식지.
서식지. Of 나왔으니까요. 바로 이 marine organism, 이 생명체들. 근데 전 세계 곳곳에라고 해서 그냥 worldwide 앞에서 한번 끊어주세요. 전 세계 곳곳. 자, 그 다음에 내용이 또 들어갑니다. In recent years 하니까 언제 얘기하는 거예요?
최근.
최근에 this 하니까 this 또 나왔네요. 범박시험 this가 가리키는
믿네요.
위에.
너네 그렇게 빨리 끝내고 싶은 거야. 이것은 has lead의 과거죠. led. 자, 그래서 결과에 뭐하다? 이끌다라는 거예요. 뒤에 이제 결과 이렇게 나옵니다.
왜?
그러니까 more, 더 frequent, 빈번한 anoxic 하니까 무슨 뜻이에요?
Anoxic?
아너씨? 아너씨? 아, 몰라, 영어.
결핍.
아, 외웠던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요.
처음 처음 보는데 나.
사건이요. 그럼 얘들아, 이 결핍 사건이 뒤에서부터 앞으로 뭐 해주는 거야? 또 꾸며주는 거죠?
네.
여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요, killed, 뭐 해버리고요?
죽여요.
죽이고, 그 다음에 displace 하니까 뭐 하는 거예요?
제 포지션 위치.
어, 거기 지금 보시면 얘들아, 이 아이, 어, 빨리 적으세요. 쫓아내다로 쓰인 거예요. 원래 대체하다인데요. 여기선 쫓아내다라고 합니다.
왜 쫓아내?
안돼.
인구, 개체수를요.
그러지 마.
무엇의 개체수인 거야 했는데,
물고기
Fish, crabs, and
어.
뽑기에 따른 많은 다른 생물들.
many other organisms.
얘들아, 거기에 이제 요것만 할게요. 알겠어요. many가 들어가면 단수야, 복수야?
복수.
organisms. 끝.
우.
어우 암기하고 가야겠다.
여기 저 먹을 것 좀 사와도 어, 하던 대로
네.
쌤 이거.
하던.